안녕하세요. 귀엽다육입니다. 오늘은 행복한 꽃그릇에서 도착한 수입화분 3가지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도 수량 대비 금액대 정말 저렴한 수입화분들 3가지 가지고 왔습니다. 하나씩 소개시켜 드릴게요. 첫 번째로 소개시켜 드릴 화분은 제가 너무 좋아하는 화분입니다. 꼬마명 4번 화분이고요. 12개에 39,000원 화분입니다. 제가 요 화분이 아마 행복한 꽃그릇에서 제일 먼저 구매했던 화분일 거예요. 제가 다육이를 부탁해님 영상을 보고 요 화분이 너무 예뻐가지고 살까 말까 정말 몇 번을 고민 고민하다가 용기를 내어서 행복한 꽃그릇에 문자를 했던 그 화분입니다. 요 화분 정말 너무 예쁘죠? 예전에는요, 요 화분이 이렇게 꼬마명 누드라고 해가지고 요 색상으로만 12개를 판매를 했었는데, 요 화분을 제가 2세트를 구매하고 나서 그 후에 요렇게 쪼꼬색이 나온 거예요. 요 쪼꼬색도 너무 예쁘죠? 그래서 제가 요 쪼꼬색도 한 세트를 구매를 해서 지금 베란다에서 누드색 3세트 그리고 쪼꼬색 한 세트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행복한 꽃그릇에서 저처럼 이렇게 누드색도 사고 초코색도 사는 구매자분들이 많은가 봐요. 사장님께서 올해부터 이렇게 쪼꼬색과 누드색을 혼합으로 해서 12개를 구성해서 세트로 이렇게 내어주고 계시거든요. 요 전면에 들어간 그림에 따라서 1번부터 9번까지가 있거든요. 제가 이때까지 몇 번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오늘은 예쁜 꽃이 이렇게 화병에 한가득 꽂혀있는 요 4번 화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화분은 틀에서 찍어낸 화분이라서 뭐 사이즈나 꽃장식은 다 똑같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제 채색만 조금 다르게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는 노란색, 여기는 보라색 이렇게 들어가 있고 또 여기 하늘색도 있고요. 또 여기 핑크색도 있고 여기 쪼꼬색도 있어요. 쪼꼬색, 여기는 초록색이 있죠. 여기 하얀색도 있고 여기 연핑크도 있어요. 이렇게 색깔이 여러 가지인데 요런 거는 이제 랜덤으로 오는 것 같습니다. 화분 바디 색감에 따라서 쪼꼬색 6개, 누드색 6개 요렇게 해서 총 12개가 오는 거지, 이렇게 전면에 들어간 꽃 색깔은 랜덤으로 올 겁니다. 요 화분 이렇게 상공에서 보면 정사각 화분이고요. 안쪽 이렇게 생겼습니다. 다리는 장롱다리 4개 들어가 있고요. 요 화분은 행복한 꽃그릇에서 디자인을 해서 틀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인건비가 저렴한 중국 공장에서 생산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Made in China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행복한 꽃그릇 행복상회라고 적혀져 있고요.
제가 요 화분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저는 요 사이즈까지 외우고 있어요. <laughs> 그동안 제가 여러 번 소개시켜 드리기도 했지만 제가 이제 다육이를 구매할 때 여기에 어떤 다육이를 심어주면 예쁘겠다 그런 것도 제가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제가 사용하는 화분 사이즈 같은 것도 제가 외우고 있습니다. 요 화분은 제가 너무 좋아하는 화분이라서 항상 머릿속에 7.5에 6cm 이렇게 외우고 있습니다. 이렇게 종이컵하고 사이즈 비교해 보시고요. 안쪽에는 이렇게 종이컵이 꽉 끼는 정도, 요 정도 용량입니다. 요 화분이 좀 납작한 화분이에요. 납작 화분은 조금 어느 정도 달궈진 다육이들 식재해 주시면 예쁘답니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다 요 행복한 꽃그릇에서 판매하고 있는 꼬마명 화분들로만 채워진 구역입니다. 제가 요 화분을 초보 때부터 지금까지도 사용하고 있는데요. 요 화분이 질린다거나 요 화분에 심으면 다육이가 항상 죽는다거나 그랬으면 요 화분을 싹 교체를 했을 거예요. 근데 여기 심어주면 진짜 못난 다육이들도 너무 예뻐 보여요. 다육이도 이렇게 예쁘고 통통하게 잘 키워준답니다. 너무 예쁘죠? <laughs> 지금 밤 11시가 넘은 시각인데 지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베란다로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꽃장식들이 있거든요. 요 꽃장식에 따라서 번호가 달라요. 요 중에서 마음에 드는 꽃장식이 있으시다면 캡처를 하셔가지고 문의를 하셔도 될 겁니다. 요런 꽃도 있고 요런 것도 있고요. 요거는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리는 거죠. 요거는 제가 예전에 소개시켜 드렸어요. 요게 아마 3번 화분일 거예요. 그리고 요런 꽃바구니 모양도 있고 요런 꽃나무 모양도 있어요. 그리고 저런 화분도 있고 또 요런 것도 있어요. 요거는 아까 요거랑 똑같네. 요 중에서 혹시 원하시는 다른 그림이 있으시면 캡처해가지고 이렇게 동그라미 쳐서 행복한꽃그릇 사장님한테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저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초코색도 이렇게 제가 지그재그로 이렇게 진열을 해 놓았습니다. 초코색하고 누드색하고 이렇게 섞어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어우, 추워. 이제 <laughs> 다시 들어가서 화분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제가 방금 보여드렸잖아요. 요 화분이 정리가 정말 잘 되는 사각 화분이에요. 요 화분이 이렇게 정리가 잘 되는 정사각 화분이라서 저처럼 협소한 베란다에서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요거만큼 좋은 화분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옆으로도 따닥따닥 정리가 잘 되지만 이렇게 앞뒤로 밀집도 있게 진열을 하셔도 전면에 있는 장식들이 크게 돌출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밀집도 있게 진열을 하실 수 있답니다. 이 화분 제가 너무 좋아하는 꼬마명 화분이고요. 이 화분은 4번입니다. 해바라기 장식이 너무 예쁘게 들어간 이 화분은요, 해뜰날 1번 화분입니다. 9개에 35,000원 화분이고요. 이 화분이 9개에 35,000원이니까 개당 4,000원이 조금 못 되는 금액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3개, 3개, 3개씩 해서 총 9개가 왔고요. 색상은 하얀색 3개, 핑크색 3개, 하늘색 3개 이렇게 왔습니다. 자, 첫 번째 모양부터 볼까요? 이렇게 모서리 쪽에 큼지막한 해바라기가 입구에 걸쳐서 이렇게 한 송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 이파리는 이렇게 돌출이 되어 있고요. 자, 요 화분이 살짝 그 결구 화분이라고 해가지고 해외 채널 보시면 화분의 모서리나 중앙 쪽에 이렇게 파여있는 화분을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그런 화분을 결구 화분이라고 하는데요. 살짝 좀 비슷한 느낌이 납니다. 이렇게 종이컵하고 사이즈 비교해 보시고요. 안쪽에는 종이컵이 쏙 들어가는 정도, 요 정도입니다. 가로는 11cm 정도 나오고요. 세로는 8.5cm 정도. 아니구나. 요 밑에 요 이파리가 굉장히 돌출이 되어 있거든요. 저 이파리 기준으로 재어보면 9.5cm 정도 되네요. 화분의 안쪽은 8cm에 6.5cm가 되고요. 화분의 높이는 11cm 정도 됩니다. 안쪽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 화분은 틀에서 찍어냈기 때문에 저렇게 굽다리 쪽이 쏙 들어가 있습니다. 화분의 밑면 이렇게 생겼고 물구멍은 볼펜 하나 정도 사이즈. 다리가 굉장히 길어요. 이 다리가 한 3cm는 될 것 같거든요. <laughs> 다리가 3cm입니다. 이런 도트 같은 무늬들은요, 안쪽으로 살짝 음각이 들어가 있습니다. 화분을 이렇게 놓고 사용하셔도 되는데 화분을 살짝 틀어서 이렇게 미스코리아 다리처럼 이렇게 진열하셔도 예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요 직사각 화분, 요 화분도 이렇게 사이즈가 아주 좋아요. 사이즈 종이컵과 비교해 보시고요. 안쪽은 이렇게 종이컵이 들어가고도 이렇게 여유가 있습니다. 요 화분 역시 화분 입구에 걸쳐서 이렇게 모서리 쪽으로 큼지막한 해바라기가 한 송이 들어가 있고요. 러브 <laughs> 하트가 아주 볼륨감이 있습니다. 이렇게 귀여운 하트도 있고요. 나머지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화분 안쪽 이렇게 생겼고 다리 4개 들어가 있습니다. 물구멍 사이즈는 볼펜 하나 정도 사이즈 되고요.
역시 요 해바라기 장식까지 해서 가로는 12cm, 세로는 10.5cm 정도 되네요. 화분의 높이는 7cm. 자, 요런 화분도 색상별로 하나씩 왔고, 그 다음에 요 둥근 화분, 여기는 화분 전면에 이렇게 아주 존재감 있게 나 해바라기 하고 딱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너무 귀엽죠? 이렇게 상당히 볼륨감이 있고요. 나머지면은 아무것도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화분의 안쪽 이렇게 생겼고요. 다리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안쪽 요 정도 사이즈. 자, 이 화분은 또 이렇게 재어 볼게요. 전체적인 화분의 볼륨은 한 13cm 정도 되네요. 그리고 안쪽에 다육이를 심을 수 있는 공간은 9cm 정도, 화분의 높이는 7.5. 자, 요런 화분도 색상별로 하나씩 이렇게 왔습니다. 해바라기 화분을 좋아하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해바라기가 부를 상징하잖아요. 요 해바라기 잎장이 뭐 골드색이다 해가지고 골드가 뭐 금이니까 뭐 부의 상징이다 그런 뜻도 있고요. 그리고 요 해바라기 씨앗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잖아요. 뭐 요 해바라기 씨처럼 부자가 된다 뭐 그런 의미에서 해바라기 그림이 들어간 뭐 액자도 그렇고 뭐 요런 소품들도 그렇고 인기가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 요 화분은 해뜰날 1번이고요. 9개에 35,000원입니다. 다음 화분은 소원 8종이고요. 29,900원입니다. 요렇게 연꽃 모양 같은 화분이 4개가 왔고요. 요렇게 나뭇잎이 달려있는 요런 꽃 모양 화분도 4개가 왔습니다. 먼저 요 큼지막한 화분, 전체적으로 이렇게 진짜 한 송이 꽃처럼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 화분에다가는 요 화분 사이즈보다 살짝 작은 창다육이 하나 딱 번듯하게 심어주시면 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요 화분 종이컵과 사이즈 비교해 보시고요. 안쪽에 이렇게 종이컵이 쏙 들어가고도 여유 공간이 이렇게 많이 남습니다. 자, 화분 사이즈 요 바깥쪽은 12cm 정도 나오고요. 안쪽은 9cm 정도 됩니다. 화분의 높이는 10cm고요. 밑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물구멍은 새끼손가락 하나 정도 사이즈 정도 되고요. 이렇게 반짝반짝한 유약 화분이고 요 화분에 이렇게 갈라진 것 같은 요런 모습들이 보이는데요. 요거는 겉면에서 이렇게 만져지는 게 아닙니다. 요 유약 안쪽에서 갈라짐이 있는 것들인데 요런 것들은 이제 화분이 소성되는 과정에서 뜨거운 가마 안에 있다가 바깥으로 나왔을 때 그 온도차에 의해서 이렇게 크랙이 발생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요런 것들은 불량이 아니고요. 다 똑같습니다. 이렇게 다 이렇게 갈라진 듯한 이런 모습이 보이는데 손으로는 전혀 만져지지 않는다는 거. 이렇게 유리알처럼 아주 반질반질해요. 요런 화분입니다. 그 다음에 요 화분. 요 화분도 정말 귀엽죠? 특히 요 색상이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생겼습니다. 꽃잎은 4개이고요. 안쪽 이렇게 생겼고 물구멍은 볼펜 하나 정도 사이즈 정도 됩니다. 이거 너무 귀엽죠? 이렇게 나뭇잎이 마치 손잡이처럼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나뭇잎이 채색이 이쪽에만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는 진열하실 수 없습니다. 종이컵하고 사이즈 비교해 보시고요. 안쪽에는 이렇게 턱이 있어가지고 종이컵이 바닥면까지 닿지는 않습니다. 요 정도. 바깥쪽은 10.5cm 정도 되고요. 안쪽은 8.5cm 정도 됩니다. 화분의 높이는 9.5cm. 요런 화분이 이렇게, 요 화분은 꽃잎이 5개예요. 요거는 4개였잖아요. 그래서 제가 꽃잎이 4개라고 <laughs> 말씀드렸는데 요 화분은 또 꽃잎이 5개네요. <laughs> 아, 요 나뭇잎도 달라요. 요 나뭇잎이 여기는 끝에가 좀 둥그스름하게 되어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이렇게 뾰족하게 되어 있어요. 하마터면 똑같은 화분이라고 소개시켜 드릴 뻔했어. 이렇게 조금 외형만 좀 차이가 있고요. 사이즈는 비슷한 것 같습니다. 자, 요런 화분이 있고 그 다음에 요 화분. 자, 요 화분도 꽃잎이 또 다르네요. 요 화분은 이렇게 5장의 꽃잎이 붙어 있는데 또 요 화분은 6장이에요. 요 핑크색 진짜 예쁘다. 완전 여리여리함 그 자체인 것 같아요. 아, 요것도 나뭇잎이 달라요. 이렇게 서로 다르죠. 그러면 요 네 가지 화분이 각자 다른 화분이에요. 똑같은 게 하나도 없어요. 근데 요 화분은 이렇게 나뭇잎이 우측에 있고요. 요 화분은 또 나뭇잎이 이렇게 좌측에 있습니다. 요것도 사이즈 한번 재어볼까요? 바깥쪽은 10cm, 안쪽은 8cm, 화분의 높이는 한 10cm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나란히 진열해 볼까요? 요런 화분입니다. 이렇게 네 가지 디자인의 화분이 또 이렇게 왔습니다. 자, 연꽃을 닮은 것 같은 요 화분은 소원 8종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린 화분 중에서 마음에 드시는 화분이 있으셨을까요? 오늘은 다양한 사이즈, 다양한 수형들의 다육이를 식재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골고루 보여드렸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도 예쁘고 저렴한 화분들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